시월 삼일, 오늘은 누군가의 생일이다. 티라미수 롤케이크 케이크로 축하하는 누군가의 생일. 오늘은 씨제이오케이엑스엔 언더바 십사님, 심성훈님, 영님, 홍윤택님의 생일입니다. 모두 함께 축하해 주시길. 오늘은 하늘이 열린 날, 개천절. 표현이 참 멋지다. 나라의 시작을 하늘이 열린다고 표현하다니. 하늘은 또 어떻게 열었을까? 문이라도 연 걸까? 문을 연 거라면 하늘은 어디와 단절돼 있던 걸까? 아니지, 열다가 문에만 사용되는 말이 아니니까. 상자나 뚜껑 같은 게 열린 걸 수도 있겠다. 하늘이라는 상자라. 뭐 어찌됐건 다른 세상과 이어지는 일이다. 이 나라의 역사가 세상과 이어진 날이 생일이라니. 오늘 생일인 여러분은 어쩌면 어떤 중요한 것과의 매개로 존재할 수도 있겠다. 그런 탓일까? 생일 파티도 하기 딱 좋은 공휴일, 시월이다 보니 맑고 청명한 날일 가능성도 높고 이래저래 부러운 점이 많은 오늘이다. 여러분은 복받은 줄 알란가 모르겠소. 시월 삼일 맑다. 생일을 맞이한 당신, 더 나은 세상을 열어주길. 생일 축하합니다. 끝.